요철 없앤다고 할 때 뭐부터 해야 되는지 모르시겠다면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세 가지만 따라하세요. 요철은 피지선이 과도하게 분비되어 모공에 쌓이면서 발생하는 화이트헤드, 좁쌀 여드름과 같은 오돌토돌한 거 전부를 칭해요. 그래서 요철은 주로 이마, 코, 턱 부분에 가장 많이 발생하고 피지와 각질이 모아져 모공을 막아 생긴 염증으로 인해서 발생하게 돼요. 그래서 모공을 깨끗이 관리하고 염증을 예방하는 게 좁쌀 여드름, 요철이 안 생기는 방법이에요. 그럼 요철 없애는 방법 삼 단계 중 그 첫 번째, 모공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, 즉 클렌징이에요. 제가 이 클렌저 모공에 좋다고 정말 여러 번 말씀드렸어서 또 같은 말 반복하는 것 같아서 이번 영상에선 정말 빼려고 했었는데요. 얼마 전에 친구가 연락이 와서 자꾸 이마에 오돌돌돌한 게 나가지고 걱정이라고, 제가 그래서 클렌징부터 바로 이 클렌저로 바꾸라 그랬어요. 근데 좋아졌다고 며칠 있다가 바로 이렇게 연락이 오니까 이건 무조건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강조해야 된다 싶어서 가져와 봤어요.
저는 지금 메이크업을 한 상태로 세안을 한번 해볼 건데요. 마른 손에 세안제를 묻혀서 한번 해볼게요. 이 세안제가 진짜 괜찮은 게 보통은 눈 가까이 들어가면 되게 따가운 것들이 있거든요. 이거는 약산성이어서 그런지 전혀 그런 게 없어요. 이렇게 충분히 문질렀으면 해면을 이용해서 닦아도 되고요. 물 세안을 해도 돼요. 저는 대부분 물 세안을 하고 있어요. 정말 깔끔하게 화장도 지워지고요. 예민하고 건조하신 분들, 요철 있으신 분들, 수부지 분들 이 클렌저로 한번 바꿔보세요.
자, 그럼 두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 볼게요. 요철은 피지와 각질이 모공을 막아 생겼다고 말씀드렸죠. 그렇다면 피지 분비를 줄여주는 과정이 무조건 필요하겠죠. 피지 분비를 줄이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.
첫 번째, 피지 분비가 덜 되는 화장품 쓰기. 두 번째, 피부 온도 낮추기. 세 번째는 피부에 충분한 수분 공급해주기예요.
여러분, 피부 온도가 일 도 올라갈 때마다 피지 분비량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래서 피부 온도를 낮추는 게 피지 분비를 줄이는 방법 중 하나인 거예요. 피지 줄이는 법 세 가지 중 일, 이 번을 이 토너 패드로 해결하실 수 있어요. 이런 토너 패드를 그냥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제품을 고르는데도 기준이 있었어요.
첫 번째, 각질 제거 성분이 포함되어야 한다. 두 번째, 피부 열감을 내려줄 수 있어야 한다. 세 번째는 패드의 재질이 자극적이지 않아야 한다는 거였어요.
이 모든 것에 부합한 게 지금 추천드릴 듀이트리 에이씨 컨트롤이에요. 이 제품은 기존에 추천드린 산 필링제와 효소 클렌저에 들어있는 아하와 바하 그리고 파파야 속에 들어있는 파파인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각질 제거도 할 수 있고요. 올려놓는 순간 페퍼민트 성분 때문에 피부가 시원해지면서 피부 열이 내려가는 느낌을 즉각적으로 받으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오히려 자외선을 많이 받아 피부가 자극되어 있을 때는 아하나 효소 딥클렌징보다 피부를 건드리지 않고 진정시켜주는 이런 토너 패드가 좀 더 효과적이에요.
세안 후 첫 단계에서 이렇게 눌러주시거나 유분이 많이 발달돼 나비 전에 올려놓고 진정시켜주세요. 거친 엠보면이 아니라 부드러운 면이어서 예민하신 분들도 사용하시기에 좋으실 것 같아요.
자, 그럼 바로 세 번째 방법 말씀드릴게요. 세 번째 방법은 피부에 충분한 수분 공급해주기예요. 피부의 수분 공급은 히알루론산과 레티놀로 채워주실 거예요. 히알루론산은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주는 성분이라 알겠는데 레티놀이 피부 수분 공급이랑 무슨 상관이지? 이렇게 생각하셨죠? 자, 바로 말씀드릴게요. 레티놀은 첫 번째, 피지 분비를 조절해줘서 피부에 적절한 수분과 유분이 유지되도록 해주고요. 두 번째, 피부의 수분을 잠궈주는 수도꼭지와 같은 역할을 해요. 그래서 피부의 수분을 끌어당겨주는 히알루론산과 궁합이 굉장히 좋다고 할 수 있어요. 복합적인 히알루론산이 들어있는 토리든의 다이브인 세럼을 발라주실게요. 이 콧물 제형의 세럼은 문지르면서 더 오랫동안 흡수시켜 주셔야 돼요. 다음은 이니스프리의 레티놀 흔적 크림을 발라주실 건데요. 이 레티놀 크림은 레티놀이 굉장히 소량 들어있어요. 예전에 추천드렸던 디 오디너리 제품이 영 점 이 퍼센트라면 이건 영 점 영일오로 굉장히 소량이지만 레티놀이 자극적이셔서 못 쓰셨던 분들에게 레티놀 입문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히알루론산 앰플 사용 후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 아침 저녁으로 사용해주세요. 자, 이렇게 요철 없애는 것의 기본은 모공을 막지 않고 피지 조절해주는 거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. 오늘부터 따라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, 만약 누군가가 여러분의 피부 좋아지는 방법은 어떤 건가요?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할 것 같으세요? 저는 사천 원만 투자하면 관리샵과 똑같은 방법으로 피부 좋아질 수 있다고 말씀드릴 것 같은데요. 그 방법 바로 이어서 봐보실게요.